개삼딱 하셨나? 장수조합은 개혁, 강래공, 김유신, 맹호, 발석과 동방을 하있고요. 현재 사냥터는 기간제 호선 쓸 때는 송호인이었고 현재는 어딜 가야 할지 모르겠다고 하십니다. 주막하는 미실, 아지미, 가네샤, 오행기, 페르난도 있으시고 기간제 호선, 호선으로 송호인을 사냥하다가 없어지니까 사냥터를 어디 갈지 모르겠고요. 산문으로 가기에는 거타가 올 것 같은데. 그치, 송호인 잡다가 거타면 존나 뒤지지 그냥. 어? 현재는 십칠억이 있는 걸로 신수를 사려고 했는데 호선을 사야 하나 고민입니다. 어떻게 해야 할까요? 아, 브라보 나이스! 각동방이네 또? 답은 정해져 있긴 해. 호선 사는 거. 야 잠깐만 잠깐만. 답은 정해졌잖아. 그냥 호선 사서 그냥 하면 되잖아. 송호인 가면 되잖아. 근데 이거 굳이 들어갈 필요가 있어 이게? 지금 일 번 하시는 분들 그냥 그 각동방으로 사냥 한번 해보라 이거지. 어, 볼 게 없는데? 그냥 각동방 사냥해보라 이거잖아. 진짜. 아니 <laughs> 씨, 진짜 존나. 어, 동방으로 사냥 좀 할게요 그러면. 예, 사냥도 해보고, 뭐, 그러니까 만약에 호선을 사지 않을 상황이라면 동방으로 한번 사냥해볼게요. 소개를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캐릭터 소개. 풀 공명이고요. 예, 무용품 체험방 끼고 계시는데 일단 풀 공명이라고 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풀테 세트 매니저 오빠. 이거 매니저 오빠지 이름이? 어. 대표님. 기태. 혹시 여성분인가요? 김유신, 얘는 김유신, 맹호, 세스 노카미, 계련의 발사건. 와, 황금승급.
我的武功已经克破十二重天。
마오의 팔찌? 은하 누나? 아니 이거 왜 만들...
天。
주작, 그 다음에 이제 신수 백호, 어, 현무, 그 다음에 대만 짐꾼 이렇게 있습니다.
看守
십칠억 정도 가지고 계시고. 어. <clears throat>
기간제 호선을 성호인으로 사냥하다가 없어지니까 사냥터를 어디 가야 할지 모르겠습니다. 산문으로 가기에는 거타가 올 것 같은데 현재 십칠억 정도 있는 걸로 신수를 사려고 했는데 호선을 사야 하나 고민입니다. 어떻게 해야 할까요?
강나라 아니에요, 강나라 아니고요. 십칠억으로, 예, 십칠억으로 이제 호선을 사는데 지금 각동방이 있잖아요. 각성 동방은하가 있잖아요. 각성 동방은하. 각성 동방은하로 만약에, 그러니까 우리가 우리가 만약에 호송딱이 보통 클릿전쟁 있다는 가정 하에 두고도 삼천에서 사천 정도 벌리잖아요. 예. 클릿전쟁 없으면 이제 사천 정도, 사천 후반까지도 벌리잖아요. 이거를 두고 봤을 때 각성 동방은하가 만약에 삼천에서 사천 정도 벌어주는 사냥터가 있다면 굳이 호선, 호송딱 할 이유가 있느냐? 저는 이 생각이에요. 그래서 그러니까 지금 그냥 각동방 사냥터를 한번 찾아보다가 도저히 없으면은 호선 사는 걸로 결정합시다. 어떻습니까? 화염 전갈? 요 정도 느낌이 딱 강하거든요. 화염 거인은 안 될 텐데.
광혼? 오케이, 광혼이랑. 여기가 왜 지금 꿀이냐면 여기서 번개의 기운이 서린 그 뿔, 혼돈뿔 나오거든요? 그게 지금 군단의 명왕 재료예요. 그래서 그게 시세가 지금 많이 올라갔어요. 원래 상제인데 상제가인데 지금 저희 서버 최고 많이 올랐을 때가 육백만 원까지 올라갔는데 지금은 사백만 원 정도로 알고, 주작서 지금 뿔이 지금 천만 원이라고? 와, 존나 개꿀이네 그러면.
二重天。
아, 탱소환 안 해도 되겠다. 존나 약하네. 실화야? 잠깐만. 역속 아니에요 이거. 여기, 여기 속성 안 들어갑니다. 여기는 시전 속도로 좀 조지거든? 보통 각동방은?
非解决你们不可！
선생님 죄송합니다. 이 불사신 분은 뭐 저기 사면 되, 되잖아요? 예.
从
어, 증폭만 주면 그래도 나쁘지 않을 것 같긴 한데. 하, 증폭이랑 템 세팅 좀만 해주면 나쁘지 않을 것 같긴 하거든요.
我 的武功已经突破十。
근데 중요한 거는 됐어. 형 그냥 호선 가자. 아, 나도 이런 말하기 좀 그런데 리스크가 없잖아. 까놓고 얘기해서. 봐봐, 내가 왜 호선을 추천하냐면 형님 봐봐.
从现在开始， 请不要叫我东方 不败，就叫我东方 一阳。
은하한테 들어가는 돈이 있어. 동방 하나 제대로 쓰려면 일단 증폭기 무기 만들어줘야 돼. 그리고 봉기부 해줘야 돼. 봉기부 들어가면 봉기부 일단 봉기부터 회수가 안 돼요. 그리고 여기 무기 투자하는데 무기도 회수가 안 돼. 무기도 보통 오 강까지 한 이제 이, 삼억? 삼억 많이 들면 삼, 사억까지 들어가. 어. 이게 이거는 회수가 안 돼. 일단 요 두 개는. 어. 근데 그냥 깔끔하게. 그리고 이렇게 해서 지금 광기혼돈 사냥이 제대로 될지 안 될지도 모르잖아. 나 저도 모르겠고요. 지금 안 써봤어. 난 안 써봤어. 이런 거 좀 저기 보면은 뭐야 파괴 좀 쳐서 영상 좀 보면은 좀 계속데 좀 없어 지금 영상도. 영상조차 없어. 이거는 많은 분들이 많이 좀 안, 안 쓰는 이유가 다 있어. 어, 다 형님이 아까 등방 하나가 만약에 봉기부 끼고 증포기까지 맞춰서 광론을 잡을 수 있다면은 하겠다 하셨잖아.
功 已经突 破十 二重天。
그 마음 나도 이해해. 이해 충분히 이해해. 얘 이 새끼한테 정이 들어없고 계속 키우고 싶잖아. 그지? 근데 만약에 했는데 안 되면 어떡해. 이 광기 혼돈이라는 사냥터가 언제까지 꿀일지도 모르고, 예, 리스크 없는 쪽으로 갑시다. 회수 되는 되게 일억만 벌어서 그냥 그러니까 지금 삼문 가지 말고요. 그냥 지금 근원 케어, 근원. 근원이 돈 다 잘 벌 거예요. 삼문보다는. 음. 무슨 근원을 케어하는지 은, 은하나 개혁으로 잡을 수 있나요? 동방, 각동방으로는 잡을 수 있습니다. 충분히. 어떤, 그러니까 이런 근원 노가다 같은 거 하실 때는 어떻게 해야 되냐면 제가 일단 말씀을 드려볼게요. 자, 근원이 총 다섯 개가 있죠. 기근, 뭐 천근, 뭐 이런 거 있잖아. 일단은 근원을 쳐요. 유기전에서. 근데 우리 주 격수는 동방은하지. 그럼 지상 딜러지. 그러면 지상 쪽으로 알아보는 거예요. 자, 천근. 시세 제일 싸지. 근데 얘 공중이지. 걸러. 어. 그래서 내려가. 백근. 자, 얘 광호죠. 근데 지금 돈이 좀 꽤 되네. 어, 육백구십만 원. 이게 좀 되게 센 건데? 광호, 광, 광호의 근원 왜 이렇게 세? 야, 근원 시세 미쳤네? 뭐야, 이거? 잠깐만. 우리 주식 서버도 그런가? 현무 서버가 존나 비싸네. 우리 서버 지금 사백팔십밖에 안 하는데. 개꿀인데 지금? 여기 이거 해야 돼. 이거 무조건 해야 돼. 그러면 현무의 근원 칠백만 원이고 천만 원이야? 야, 기금, 기금 갈까? 기금 가볼까?
我东方吧，就叫我东方一阳。
개혁차로 잡으라고? 개혁차보다 얘가 훨씬 빠를 텐데? 이번에 개혁차로 한번 잡아볼게요. 오케이. 다음 판에. 어, 시즌 속도는 빨라. 얘는 진짜로. 이봐, 이거 안 돼. 개혁차 안 돼. 어디다 비교해. 동방은하가 시즌 속도가 빨라서 동방은하 무시 못해요. 이거. 안 돼, 안 돼. 동방은하가 빨라. 가지고 있는 신소들이 주작 있고 백호 있고 현무 있잖아요. 예. 그럼 이제 저거 뽑아야 되네. 청룡 뽑으셔야 되네. 청룡이 하나 한 마리 십팔억 들어, 십구억 정도 들어간다 칩시다. 아, 십팔, 십구억? 어, 십구억 들어간다 치고 현무 하나 또 뽑으셔야죠. 그죠? 현무 석상 뽑으자니까 십팔억 정도 할란가? 한 마리에? 십칠억 하나? 현무는 본인이 키우는 거고 이게 지금. 그러면 십구억만 버시면 되겠네. 예, 아니다. 이게 또 십칠억, 십팔억 잡자. 어, 십칠억만 버시면 되겠네. 왜냐면 호선 인형이 십칠억짜리니까. 아니, 십팔억짜리니까. 어. 그때 이제 그니까 청룡까지 사주고, 그 다음에 나머지 한 마리 현무는 이제 그때 호선 인형 팔고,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하셔야지. 고기, 고기뿔은 이제 케바케인데, 고기, 고기뿔 값까지 벌고 기린으로 합칠 것이냐, 고기뿔 값을 안 벌고 그냥 바로 기린을 합칠 것이냐, 이건데, 아, 아니, 아니, 아니야. 고기뿔 값까지 벌고 기린을 합치세요. 난 솔직히 그게 나은 것 같아. 고기뿔 없으면 사냥 진짜 존나 힘들어. 남, 지금 십칠억 있죠? 이걸로 호선을 사요. 호선 구매. 그 다음에 총 얼마를 벌어야 되냐면, 지금 청룡 이거 십칠억 사야 되고, 이거는 호선 인형 값이니까, 호선 값이니까 빼고, 여기다가 깃불값, 고깃불. 고깃불 얼마예요, 시세가? 여러분들? 고깃불 시세 얼마예요? 현무 서버? 현무 서버는 그렇게 높진 않네. 그럼 이제 이렇게 되는 거지. 십칠억 플러스 이십팔억까지만 벌고 사십오억 정도. 널널하게 오억 여줘가지고 오십, 오십억까지만 벌어요. 오십억 벌어야 되는데, 어, 호선으로. 호선 구매하고 오십억 벌어야 돼. 어. 벌어야 돼요. 어, 오십억. 예, 오십 벌어야 돼. 호선 때 몇 시간이냐, 저거? 오십 시간? 맞나?
讨打的就过来吧！
굉장히 싸게 샀네. 일억, 일억 싸게 샀네. 예.
啊！你们会会后悔的。
가져, 식빵년아? 가지라고요? 공짜로? 그럼 십칠억 돌려주세요. 개솔 노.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